자, 여기는 두바이몰입니다. 두바이몰에 왔습니다. 예. 여기 잘 보시면, 예, 한국 음식이 있습니다. 한국. 예, 여기 보시면, 예. 이 계산상으로 계산이 안 되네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나중에 이걸 계산을 때려 봐야 되겠네요. <laughs> 도대체 얼마인지. 예, 저도 여기가 처음이 돼 가지고 이 돈의 가치를 잘 모르겠습니다. 예, 나중에 저기 호텔에 가가지고 와이파이 켜가지고 인터넷으로 그 환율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여기가 우리나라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가. 예, 예. 근데 별로 뭐 우리나라하고 그 슈퍼마켓인데 우리나라하고 별로 틀린 거는 별로 없습니다. 예, 잘 보십시오. 예, 그냥 뭐 한산하다 하고, 예. 사람들은 별로 없고 한산하네요, 많이. 예. 근데 뭐 아직 여기가 제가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물가 가격은 얼마인지는 몰라가지고 뭐를 마음대로 사지는 못하겠네요. 과자 같은 것도 마음대로 <laughs> 사지도 못하겠고, 예. <laughs> 자, 나중에 호텔에 가가지고 계산을 한번 해보고, 다시 제가 유튜브로 올리겠습니다. 아, 되게 수박하고, 여기가 지금 계절이 우리나라 한 초여름 정도 계절이 되다 보니까, 예, 여기 과일 같은 거 수박하고 많네요. 예. 망고도 있고 그렇네요. 예. 설마 이 나라가 망고가 나겠나? 두바이 망고 나온다는 소리를 못 들어봤는데, 여기 수입인지 모르겠네요. 여기에서 나는지. 예. 여기다 나중에 환율을 호텔에 가서 와이파이로 환율을 한번 따져보고 그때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우리가 산 게, 마켓에서 요만큼 샀습니다. 과연 얼마나 나오는지, 예, 한번 봐야 되겠네요. 예. 과연 얼마나 흥미진진하네. <laughs> 얼마나 우리나라하고 얼마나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무슬림 사람들, 여자들 전부 다 이렇게 다 하고 다니네요. 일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다니는가 봐요. 예. 아, 이 사람은 돈을 줬습니다. 나중에 얼마인지 계산서를 받아보고 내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힘들어 죽겠네요. 존나 힘드네. 와인 한 병 사자 해가지고 걸어왔더만 어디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가자. 어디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가자.
Video call not allowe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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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know.
Not video call.
Video call not allowed.
Not video call.
Yeah.
Video, video, just this one. Yeah. 아, 내가 여기서 video call을 하는 줄 아는가 봐요. 사람들이 참 멍청하네. 비디오를 찍고 있는데. 이 나라 사람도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이제 카메룬 그쪽 사람들 같은데. 아. <laughs> 그래가지고 거의 뭐 한 시간을 걸어온 것 같아요. 한 시간을. 아, 이 낙타 세 마리 가게에 놔두고, 아, 낙타 세 마리를 가게에 놔두려고 세 개를 샀는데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한 개에 200 디블, 200 디블론가? 그러니까 6개니까, 아, 3개니까 600, 600이니까 한 20만원 정도 가까이 되네. 그러니까 깎아가지고 또 20만원 정도 가까이 됩니다. 아, 너무 힘드네, 진짜. 아, 그만, 걸어오는데 거짓말 안 하고 한 3kg는 빠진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다시 어떤 와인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다시 비디오를 올리겠습니다. 예, 토마스였습니다. 아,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토마스입니다. 예. 힘들어 죽겠다. 올 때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저희가 묵는 숙소인데 4성급인데 가격이 그렇게 꽤 싼 편은 아닙니다. 예. 그러고 이 나라가 또 이 무슬림이 되다 보니까 알코올을 못 먹는답니다. 그래가지고 알코올 파는 데가 따로 정해져 있답니다. 아, 모르게 정해져 있답니다. 그러니까 내보고 아까 거기서 비디오를 찍지 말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그런 것 같고, 아까 전에 저희가 산, 아, 죽겠다. 아, 아, 아.
아, 택시비는 우리나라하고 기본 요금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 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낙타는 내가 이 세 마리는 한국에서 보여줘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여기서 화가 났나 봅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토마스였습니다. 예. 자, 안녕하십니까. 토마스 김입니다. 네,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예. 4성급 호텔인데, 5성급 호텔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예. 가격이, 그래, 뭐, 비싼 편이죠. 어떻게 보면 필리핀보다는 비싼 편입니다, 여기가. 예. 예. 여기에 보면, 지금 보면, 여기에 뭐, 오늘도 누가 결혼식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군요. 오늘은 좀 이게 작은 결혼식입니다. 보통에는 큰 결혼식은 다른 쪽에서 하죠. 여기가 코랄 비치 호텔인데 평수가 상당히 넓고 수영장도 지금 여기가 두 군데, 한 두세 군데 되고 바로 앞에는 두바이 바다 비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나라하고 좀 틀리게 모래가 좀 더럽다고 봐야 되죠. 우리나라는 모래가 깨끗한데 여기는 좀 더럽습니다. 모래가 그렇게 깨끗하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그러고 또 여기가 그렇게 또 보기보다 치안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예. 이 아랍 쪽이라고, 한국 사람들은 아랍 쪽이라고 생각을 하면 치안이 별로 안 좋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좀 치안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여기는. 예. 여기 뒤쪽으로는 쉐라톤 호텔이 바로 옆에 있고, 예. 예. 여기 뭐, 투어로 왔는데, 어떻게 보면 투어가, 좀 싸다고 보면 되고 좀 편하다고 보면 됩니다. 예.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두바이에 여행을 오실 때 두바이에 정말 잘 안다고 생각하시고 두바이에 오면 개인적으로 배낭여행 뭐 개인적으로 오면 되는데, 말 그대로 두바이에 대해서 모르고 왔을 때는 차라리 투어로 오는 게 더 싸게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좀 그래도 뭐 볼거리도 좀 투어에서 좀 볼 거는 별로 없는데 <laughs> 그래도 좀 볼거리를 좀 제공하는 편인데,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흥미진진한 도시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예, 지금 저녁 이제 마치고 이제 지금 걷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예. 여기에는 수영장이 두 개가 있는데, 한 군데 수영장은 물이 따뜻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한 군데는 좀 물을 좀 뜨시게 좀 해주는 좀 그게 온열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밤에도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그럽니다. 예, 여기 보시면 밤에도 사람 수영하고 그럽니다. 예, 그렇게 물이 찹지가 않죠. 예. 그리고 지금 결혼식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여기에도 보면 뭐 그냥 일반 2, 6급 싱어들이 불러가지고 결혼도 하고, 예, 그렇게 노래도 부르고, 예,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토마스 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토마스입니다. 지금 제가 묵고 있는 호텔, 제가 지금 야경을 지금 담배 한 대 피면서 지금 있는데, 야경을 한번 보십시오. 옆에 쉐라톤 호텔도 있고요. 4성급 호텔인데도 뭐 나름대로 괜찮죠. 옆에 셰라톤이 5성급인가 6성급인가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예. 그 옆에 그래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옆에도 더 조금 더 신경 좀, 옆에 좋은 호텔이 있으니까 여기도 여 호텔도 조금 더 신경을 써가지고 조금 깨끗한 것 같아요. 예, 사람도 예식도 많이 하고, 예, 여기도 나름대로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예.
여기 다음에 뭐 여기에 진짜 수많은 호텔이 있습니다. 수많은 레스토랑과. 예, 근데 여기 모르겠어요. 제가 그 저기 호텔닷컴에서 봤을 때는 여기 호텔이 20 몇만 원이었는데 지금 뭐 코로나로 해가지고 뭐 10, 18만 원, 16만 원인가 17만 원에 아마 하루 숙박료 아마 그래 될 겁니다. 여기가. 예, 보기보다 싼 편은 아니죠, 호텔이. 예. 그래 해도 투어로 왔는데 비행기표하고 호텔 숙박 이렇게 하니까 투어로 하니까 그게 더 싸게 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다음에 오실 때는 다른 사람들도 두바이에 만약에 보고 싶으면 왔을 때는 투어로 아마 오시는 게 더 싸게 치실 겁니다. 예. 뭐 자기 배낭여행보다 투어로 오시는 게 싸게 치고, 또 여기는 투어로 왔을 때 자기가 투어 패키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여기 10일 있는다 뭐 생각을 했을 때 뭐 한 4일 정도, 5일 정도는 한 세 번 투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세 번 투어비를 주면 되죠. 제가 투어비를 줬는데, 한 번은 사파리하고, 어저께는 무유쇼하고 뭐 배에서 밥 먹고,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한 400달러 정도, 예, 400달러 정도인데, 예, 어떻게 보면 싼 편이죠. 예, 근데 투어를 안 하고 자기가 움직였을 경우는 아마 더 비쌀 겁니다. 예, 예, 예. 투어로 오시는 게 아마 저렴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예, 토마스였습니다.